지금 나머지 이거 맞나? 물약 패키지. 물약 패키지 이거 사고, 그리고 물약으로 판도라 조각을 만듭니다. 판도라 조각을 만드는데 이제 자, 개돼지팩 변신을 일단은 4장 한번 받아볼게요. 변신 4장. 마스터에서는 뭐가 좀 나올까? 한 땀 한 땀 소중하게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땅. 파란 거 하나 안 주는데요. 이 팩은 이상하게 뭐가 안 뜨더라고요. 마스터에서 하나, 여기서 하나. 오! 마스터가 좋은데요? 자, 마지막 일단 한 장 더 남았습니다. 모릅니다. 이라면 한 개만 더 넣으면 전변도전인데요. 자, 일단은 전변도전이 가능할지 안 가능할지 한번 합성을 눌러보겠습니다. 재물은 잘 들어갔는데요.
First saw me.
자, 여기서 한 장만 더 넣으면 되는데, 아, 꿈도 희망도 없는데요.
Stop spinning, revolve around me.
와, 여기서 또 한 장 치주고, 오, 쳤다 이거는. 와, 이걸 안 쳐준다고? 아, 병코는 안 쓰고 싶은데.
Does your world stop spinning?
마지막 병코까지 녹입니다.
Your head spinning?
이것만 해보고 안 되면 그냥 포기할게요. 자, 마지막 도전 갑니다. 두 마리 있는데? 두 마리 있는데, 와, 역시 전변 도전은 안 되네요. 그래도 8,000 다이아 한 개 받아오면 개꿀이긴 한데. 현명한 선택일까, 현명한 선택이 아닐까? 모르겠지만은, 어떤 여러분들 조언해 주시고 결정은 제가 하는 거니까. 모르죠. 또 잘 될 수도 있으니까. 잘 될 수도 있는 거니까. 물어보는 거죠.
Our dreams are where you'll find me.
You're the only thing I, you're the only thing I see.
어? 이게 나온다고? 씨, 꿈도 희망도 없이 있었는데? 일단은 두 장 모았는데 이게 없는 놈인 것 같은데요? 네, 이게 없는 놈이었던 것 같은데 방금. 일단 한 번 더 남아있으니까. 일단 녹차고 일단 합성까지 할게요. 합성까지 해보면, 아, 합성해서 3장이 나와야 되네. 아이고야, 3장이 안 나오겠네. 한 장. 와, 이거 3장이 안 나왔다. 이거는 희망이 없어서. 와, 이것도 900다이아 태워야 되나? 아, 계산이 없었지만 다 있는 거겠지? 다 있는 거겠지? 없는 거 없겠지? 있는 거네요. 나는 바로 전설 도전까지 하겠습니다. 신중하게. 법사 한 마리, 법사 두 마리, 알지? 아, 일단 법사 두 마리, 이거 뭔 소리고?
전설어.
아, 전설은 감사합니다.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떠라. 일단은 뭐라도 나오면 일단 확정할 생각이고, 아, 이제 뭐라도 좋으니까 번개라도 쳤으면 좋겠네. 이거 저한테는 솔직히 이게 쉽게 오는 기회가 아니거든요. 저도 영변때기 탈출해보고 싶어요. 갑니다. 바로. 아우, 역시 그렇네요. 안테스가 나왔네. 이렇게 또 25패를 합니다. 어쩔 수 없는 그거고. 네, 낫을 한 마리 있었는데 그래도 8900 다이아로 그래도 전변 도전을 해봤네요. 다시 또 3마리가 남았네요. 아, 또 조금 오랜 기간 또 걸릴 것 같아요. 네. 일단 이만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아, 마스터도 안 되네.